네, 21일자 말씀 우리 스가랴 8장 1절부터 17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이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읽습니다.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서로 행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오늘 이 생명의 삶 편집자가 정한 본문의 제목은 기이한 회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매우 기이할 것이다. 우리들의 눈에 보기에 매우 기이한 그런 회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1절부터 계속해서 말씀하고 약속하신 것이 회복입니다. 1절, 2절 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이 질투, 하나님은 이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오늘 묘사하고 있죠. 제가 지난 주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옷 입는 자, 말씀을 옷 입는 자가 되어야 우리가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고 이기고 또 회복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추운 날씨에 우리가 요즘 이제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우리가 따뜻하게 옷을 입어야 우리가 밖으로 나갈 수 있듯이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를 옷 입어야만 이 세상, 이 추운 세상에서 우리가 따뜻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과 평강과 능력과 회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큐티, 하나님의 말씀을 입는 거, 이게 우리의 생명이다. 이거는 뭐 일과 스케줄에 집어넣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옷 입는 시간을 우리 스케줄에 따로 넣어놓는 것이 아닌 것처럼, 바쁘다고 옷을 입는 것을 잊어먹는 것이 아닌 것처럼, 그냥 옷을 입는 거는 그냥 하는 겁니다. 그것을 아직 하지 않고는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죠. 이건 그냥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큐티를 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렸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대로 모든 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세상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성품대로 다스려지고 하나님의 성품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관찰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관찰하기 위해서 육하 원칙에 의해 반복법, 수사법 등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관찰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제가 지난 주일에 나눈 그 설교를 위해서 아주 어떻게 보면 완벽한, 아주 쉽게 우리가 그 큐티의 원리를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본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모든 본문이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 특별히 오늘 본문은 우리가 아주 이 큐티에 좀 입문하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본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2절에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질투, 우리가 이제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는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수사학적 표현이죠. 신인, 하나님과 인간을 동형, 같은 형태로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 후회하셨다 이런 표현들을 쓰죠. 하나님은 후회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후회하실 일을 하실 분이 아닙니다. 후회는 인간이나 하는 거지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들이나 후회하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왜 후회하십니까? 그것은 인간적으로 하나님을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인간이 인간적인 수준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인간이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치 인간으로 내려오신 것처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표현하거나 설명하거나 이해하려고 할 때 그 하나님을 인간적인 수준으로 성육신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죠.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역사적인 존재로 보고 만지고 듣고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역사 바깥에 계셨던 분이기 때문에, 인간의 역사, 인간의 상 바깥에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이 역사 속으로 인간의 옷을 입고 내려오셔서 인간 역사적인 존재가 되신 겁니다. 역사적인 존재. 어떤 시공간에 갇혀 계신 존재가 된 겁니다. 일시적으로. 그래서 그 시공간 속에서 함께 살았던 사람들이 보고 듣고 만지고 경험하고 그와 같은 모든 것들을 기록함으로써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보고 듣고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는 겁니다. 많은 자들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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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다 가짜인 게 그 하나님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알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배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이 인간적으로 표현되어졌다. 우리 하나님을 그냥 질투하는 하나님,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왜 질투하실까? 여러분, 왜 질투하죠? 제가 오래전에 SNS를 보다가 우연히 하나 어떤 영상을 본 일이 있는데 그 영상의 제목이 남편이 죽기 직전의 일, 뭐 이런 타이틀이었어요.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이게 슬픈 영상이냐. 남편이 죽기 직전에 그 모습을 그 동영상으로 찍어 놓은 거예요. 근데 야구장이었던 것 같아요. 야구장, 운동 경기장이었는데 아, 너무 슬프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그걸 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남편의 얼굴이 딱, 남편의 모습만 비춰져요. 남편의 모습만 비춰지는데 그 미국의 영상이었는데 한 아주 아주 이쁜 치어리더가 딱 지나가는데 남편이 그걸 쫙 보는 거예요. 그 치어리더가 지나가는 거를 쫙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카메라 앵글이 갑자기 그 바로 옆에 있는 아내의 눈빛을 보여주는데, 아, 이래서 죽기 일보 직전이었구나. <laughs> 그 아내의 눈빛이요, 장난이 아니었어요. 와, 진짜, 와, 어떻게 이런 눈빛이 사람의 눈에서 나올 수 있는가. 아, 야, 이 이후에 일어날 일은 뭐 보지 않아도 죽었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질투예요. 질투는 왜 합니까? 사랑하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지키고자 하는 열정이 질투예요. 남편과의 관계를 지키고자 하는 열정, 남편의 사랑을 지키고자 하는 열정, 남편의 그 눈을 <laughs> 지키고자 하는 그 열정으로부터 나오는 게 질투입니다. 그러니까 이 질투는 근본적으로 사랑의 다른 말이에요. 사랑을 지키고자 하는 열정, 그게 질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사랑의 관계를 그 어떤 훼방거리로부터 지키고자 하는, 하나님에 대한 시선을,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시선을 지키고자 하는 열정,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헌신을 지키고자 하는 열정, 하나님 외에는 다른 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두지 않는 그 온전한 사랑과 헌신을 지키고자 하는 그 열심이 바로 질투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이 모든 고통스러운 역사는 그 영상의 제목처럼 정말 그 사랑을 다시 되찾아오기 위한 그 헌신과 그 시선을 다시 되찾아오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으로 인한 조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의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일은 우리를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질투의 본질이고 사랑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분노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와 같은 분노를 지난 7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쏟으셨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 헛된 우상들, 하나님 외에 이들이 사랑하고 의지하고 헌신했던 그 모든 것들로부터 정말 끊어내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신 겁니다. 상수리 나무 아래 걸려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을 다시 회복하신다. 끊어내고는 회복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본심인 것이고 이것이 질투의 본심인 거예요. 그와 같은 질투의 분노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남편이 그 치어리더를 그냥 따라갔다, 그걸로 이제 끝나는 거죠. 그 관계는, 그 언약 관계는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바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질투의 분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약속은 사실은 여전히 무조건적인 약속은 아니에요. 조건적인 약속입니다. 돌아와야, 이 질투의 분노를 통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에게로 돌아오면, 그러면 이와 같은 회복들이 일어나게 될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회복의 성격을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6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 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기이하려니와. Marvelous. <laughs> 정말 와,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 우리의 기대를 초월하는, 야, 기이하다, 놀랍다. 아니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아니 어떻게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강주리가 남을 수 있을까? 아니 어떻게 물이 포도주가 될 수 있었을까? 정말로 기이하다. 인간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하나님에게는 그것은 전혀 기이한 일이 아니다. 그와 같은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임을 약속하고 계시죠.
그러므로 13절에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자, 이와 같은 기이한 회복이 다 끝났다 생각했지만 놀라운 새로운 시작이 일어나게 될 것임을, 마른 뼈로 완전히 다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새 생기가 들어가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게 되는, 정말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시는 하나님의 그 기이한 회복의 역사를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시면서, 상수리 나무 아래 매달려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을 해야 그와 같은 기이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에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하나님의 그 질투 때문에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자, 이와 같은 약속을 내가 너에게 주니 그러므로 이렇게 해라. 첫 번째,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지금 이 상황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기이하게 얼마든지 모든 것들을 다 회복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얼마든지 역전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얼마든지 홍해를 가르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러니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떤 골리앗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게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첫 번째 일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뭘 하라고 말씀하세요? 손을 견고히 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우리의 사명을 이행하라. 견고히 하라. 손에 힘이 빠지지 않게 하라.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일을 견고하게 해라. 흔들림이 없이. 아무리 모욕을 당하고 아무리 조롱을 당하고 아무리 상황이 불가능하고 처음 해보는 일이고 돕는 사람들도 없고, 그러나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시작해라, 이렇게 계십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손을 견고히 하라. 절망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하라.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그 모든 일에 새 힘과 새 능력으로 다시 시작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손을 견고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뭐를 또 말씀하시냐면 16절 말씀입니다. 16절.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미워하는 짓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진실된 거예요. 이게 지금 16절, 17절 많은 말씀을 하고 있지만 한마디로 얘기해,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진실되라. 공의로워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래서 말하는 화평한 재판, 왜 화평한이라는 단어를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공의로운 재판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사운드 저지먼트, 올바른 재판. 올바른 재판을 해라. 진실되게, 거짓되지 않은 올바른 재판을 해라. 그래서 이웃 사이에 공의를 이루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하면 하나님의 기이한 회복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그 상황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우리의 손을 견고히 하고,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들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요, 오늘 우리 모두가 입어야 할 말씀의 옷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행함으로 그리스도를 옷 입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의 삶에 기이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놀라운 기이한 회복의 약속의 말씀, 기이한 치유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두려워하지 말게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우리의 수고에 힘이 빠지지 않고 오히려 견고하게 더 힘있게 나아가게 도와주옵시고, 그리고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거짓말을 하지 않고 항상 공의와 정의를 추구하는, 그렇게 함으로써 이웃들과의 화평과 평안을 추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평강과 소망을 주기 위한 것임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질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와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질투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외에 우리의 시선이 가고 있고 우리의 마음이 빼앗긴 것들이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회개하고 우리 모든 마음과 시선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에게만 두는 참된 예배가 오늘 하루 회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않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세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